석류. 많이 자랐네. 석류 많이 열렸네. 이쪽에도 열리고 이쪽 밑에도 열리고. 이건 석류입니다. 석류. 아직은 파랗습니다. 이게 익으면 빨개집니다. 석류. 여기는 하안노인 종합복지관입니다. 여기는 조금 익었어요. 빨개졌습니다. 저기도 있네요. 저쪽에도 있습니다. 석류. 이거는 석류꽃. 석류가 열렸습니다. 저쪽에. 와, 예쁘다. 석류꽃. 꽃이 떨어졌네요. 석류. 처음에는 초록색입니다. 익으면 빨개집니다. 석류꽃, 빨간 석류꽃. 처음에 열리면 이렇게 작습니다. 점점 커져요. 커지면 이렇게 커집니다. 이쪽에 보세요. 커졌어요. 많이 커졌어요. 이거보다 커집니다. 이거 한 3배는 자라요. 석류가 커지면 좋습니다. 여자한테 좋아요. 석류. 여기는 하안노인 종합복지관입니다. 한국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 하안노인 종합복지관입니다. 감사합니다.